이상호 기자가요, 질문을 하는데 굉장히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왜 제가 그런 기분을 느꼈는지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상호 기자가 이재명 대통령에게 대통령께서 내란전담재판부 관련 입장을 밝힌 적도 있다. 이에 관련해 국회 측의 아쉬움이나 당부할 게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유도신문을 해요. 대통령한테. 매우 불쾌하더라고요. 질문을 듣자마자 불쾌감이 확 몰려 들어왔어요. 왜 그런 감정을 느꼈냐? 악의가 담긴 질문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상호 기자가요, 가끔 이상해질 때가 있습니다. 자신이 답을 정해놓고 그 답을 찾기 위한 취재를 하는 경우 모든 기자가 가장 경계해야 되는 태도란 말이죠. 대표적인 게 이상호 기자가 고 김광석님의 사망 사건을 아내의 범행으로 단정을 짓고 취재를 시작했어요. 다큐멘터리까지 막 만들었습니다. 결국 사실이 아닌 걸로 결론이 났어요. 그러면 이상호 기자의 그 확증 편향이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피해를 줬는가, 기자로서 치명적인 단점이 되는 거거든요. 자, 이상호 기자는요, 최민희 의원에 대한 루머 확인하지도 않고 보도를 하면서 물의를 한번 일으켰죠. 사과도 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정청래 대표에 대한 불만을 지속적으로 표출하고 있어요. 정청래 대표가 내란 특별재판부 등 개혁 조치를 가로막고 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걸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대통령에게 이번에 한 질문도 굉장히 수준이 낮은 질문이었어요. 유도신문 같은 질문입니다. 이상호 기자의 질문을 워딩을 그대로 옮기면요, 대통령께서는 취임 백 일 기자회견에서 내란 특별재판부는 위헌이 아니라면서 사실상 설치의 필요성을 시사하시기도 했었는데요. 세 달이 지난 지금도 입법은 지지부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국회 측의 아쉬움이나 당부 말씀 있으면 부탁드립니다. 이런 질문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상호 기자가 원하는 대답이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를 지시를 했는데 민주당이 이걸 안 하고 있다. 국회에 아쉬운 점을 말해달라. 전형적인 유도신문 기법 아닙니까? 대통령에게? 이거는 불쾌감이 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결국 최근 방송에서 발언하고 있는 스탠스를 봤을 때는 민주당 지도부에 대해서 비판해달라, 정청래가 잘못하고 있다고 말 좀 해달라, 이걸 요구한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원하는 답이 있고 유도신문을 해서 대통령이 그 대답을 하도록 자신이 원하는 답을 듣기 위해서 대통령을 활용을 하려고 한 거예요. 정말 불쾌했어요. 개인적으로 민주당의 속도에 브레이크를 건 건 정청래가 아니라 대통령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왜 그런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정청래 대표는요, 당대표 선거 때 공약으로 추석 전에 검찰청 폐지하겠습니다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입법을 통해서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때 대통령실 관계자라고 하면서 언론에 나왔던 불만들 기억합니다. 왜 이렇게 급하게 가느냐. 지긋지긋한 속도 조절론, 당 내부에서도 나왔고요. 대통령실 관계자라는 이름으로 언론에서 계속 보도가 됐었어요. 속도를 낸 건 정청래였고 브레이크를 건 건 당내의 반개혁 세력과 대통령실이었습니다. 강훈식 비서실장과 우상호 정무수석의 조용한 개혁 발언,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정청래 대표에게 개혁에 대한 속도 조절해라 라는 압박을 넣은 것 아닙니까? 저는요, 지금도 강훈식과 우상호의 조용한 개혁 발언에 분노합니다. 왜냐하면 정청래 대표가 하는 개혁의 속도에 불만이 있었다면요, 그게 만약에 대통령의 뜻이거나 그런 불만이 있었다면 만나서 논의를 했어야죠. 충분히 논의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강훈식도 우상호도요, 방송에다가 질러버렸어요. 이건 뭡니까? 정청래 엿먹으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우상호는 특검법 야합을 해서라도 정부조직법을 통과시키라고 김병기에게 요구한 것으로 보이죠. 그렇게 야합을 하고 나니까 민심이 뒤집어졌죠. 당 지도부도 어이없는 표정이었습니다. 이 부분도 뭐냐? 당 지도부 패싱 아니었습니까? 우상호가 원내 지도부랑만 얘기를 하고 당 지도부는 패싱시킨 거잖아요. 이건 뭐예요? 정청래 엿먹으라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실에서 개혁을 늦추려는 대통령실의 세력이 있고 그 세력은 김병기 원내대표와는 소통을 하고 있어요. 정청래 당대표와는 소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요, 김병기의 특검 야합, 이 당시에 민심이 갈라집니다. 대통령의 지시가 아니고는 우상호가 그런 요구를 할 수 있겠냐? 김병기가 국힘과 야합을 할 수 있겠냐? 대통령의 뜻 아니겠냐? 이런 여론도 실제 있었습니다. 국힘과의 야합을 반대하는 사람들은요, 반 이재명 세력으로 매도하는 일까지 그 당시에 벌어졌었어요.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자신이 그런 지시를 한 적이 없다고 못을 박아줬습니다. 특검법하고 정부조직법은 서로 타협할 사안이 아니다. 정부조직법 좀 늦으면 어떠냐? 이렇게 직접 발언을 해서 우상호가 대통령의 뜻을 전달했다는 게 거짓말이라는 게 드러났어요. 이건 팩트입니다. 재판중지법, 항명검사들의 공무원법 위반 고발, 법사위에서 강하게 강하게 나갈 때마다 대통령실과 김병기 원내대표는 법사위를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당정 갈등처럼 비춰졌고 당은 움츠러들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뭔가 개혁적인 일을 추진하려면 정청래가 자기 정치한다고 공격을 합니다. 대통령을 가린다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숨고르기에 들어갔죠. 그럴 수밖에 없었죠. 대통령의 순방 치적을 가릴 수 없다는 판단 할 수밖에 없었죠. 그랬더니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 안 한다고, 그거 가로막고 있다고 공격을 합니다. 일을 하면 이재명을 가린다고 공격하고 안 하고 있으면 개혁을 가로막는다고 공격을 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 그냥 정청래가 싫은 거잖아요. 일 인 일 표제 하는 거 싫은 거잖아요. 지방선거 공천권 당원들한테 백 퍼센트 준다는 거, 이게 싫은 거잖아요. 이게 핵심이잖아요. 왜 강훈식하고 우상호는 당내 권력 싸움에 자꾸 끼어드는 겁니까? 어제 대통령의 발언, 조용한 개혁을 원하는 게 아니라는 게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나치 전범 처벌하듯 살아있는 한 끝까지 형사처벌하라고 이야기했어요. 통일교 해산명령 검토하라고 했습니다. 이게 대통령의 뜻인데 이게 어떻게 조용한 개혁입니까? 강훈식과 우상호야말로 자기 자리를 이용한 자기 정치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당원들에게 많은 권한을 주겠다는 당 대표를 당원들이 거부를 한다? 이 말이 됩니까? 당원이라고 간담회 같은 데 참석을 해서 거의 행패 부리는 사람들 보셨잖아요. 정청래 물러나라고. 이런 인간들이 진짜 당원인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주장은 나는 당원인데 아직 대의원과 동등한 권리를 가질 자격이 없다. 그러니까 대의원 이십 표를 지켜야 된다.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이 인간들이 제정신이에요? 이재명 대통령한테 진짜 고언을 드리고 싶은 건 본인이 임명한 사람들을 너무 믿지 마라. 국민과 국가보다 자신을 위한 자기 정치를 하고 있는 사람이 많다는 걸 알고 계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통령실에 있는 개혁을 반대하는 인간들에게 경고합니다. 뒤지기 싫으면 방해하지 마라. 당원들이 뽑은 정청래 흔들지 마라. 이상호 기자의 저 불쾌한 질문부터 왜 내가 불쾌한 기분이 들었는지 쭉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채팅에 정청래는 문파를 다시 부활시키려 한다. 근거가 뭡니까? 일 인 일 표제하면 문파가 부활합니까? 근거가 없어요. 문재인에 대한 분노심을 극대화시킨 다음에 김어준을 공격합니다. 왜? 김어준은 문재인을 좋아하니까. 그리고 조국을 공격합니다. 왜? 김어준이 조국을 좋아하니까. 김어준이 민주당에 해를 끼치고 있습니까? 그냥 김어준이 싫은 세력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문재인에 대한 혐오감을 증폭시킵니다. 그리고는 정청래를 공격하면서 김어준을 공격해요. 그러면서 나온 말이 뭔지 아십니까? 문털래라고 부릅니다. 정청래를요. 문재인, 김어준, 정청래. 이게 혐오를 조장하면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아군을 공격하는 이 프레임입니다. 얼마나 추악합니까? 문털래라는 말이 성립합니까? 혐오를 조장하는 인간들이 우리 편일 수 있습니까? 비판적인 시선을 가지는 것과 혐오를 조장하는 것은 다른 거예요. 그것도 모르고 아, 문재인이 역시 문제구나. 난 문재인이 너무 싫어. 문재인하고 엮인 사람들은 다 싫어. 이렇게 간다고? 민주당에서 문재인하고 안 엮인 인간이 어딨어? 그리고 김어준을 공격해? 김어준이 민주당의 적입니까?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김어준이 뒤에서 민주당을 다 장악한대. 지금까지 김어준의 삶을 봐봐. 김어준이 민주당에 뭘 개입한 게 있어요? 김어준은요, 민주당을 공격하지 않아요. 문제 있는 사람들 많아도 절대 공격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국민의힘에 먹잇감을 주기 싫어서. 우리가 민주당을 비판하는 건 상관이 없어. 근데 김어준이 민주당 사람을 비판해봐요. 무슨 일이 벌어지겠어요? 민주당에서 김어준도 깐다고 난리 난리 칠 거 아니야. 그래서 민주당에서 비판받아 마땅한 사람이 나와도 김어준은 언급하지 않아요. 그런데 민주당 지지자, 이재명 지지자라는 사람들이 김어준을 공격해요. 민주당 지지자 아니에요. 하바리 유튜버들이 김어준을 공격합니다. 윤석열, 김건희는 김어준을 죽이려고 했어요. 하바리 유튜버들은요. 안중에도 없었어. 누가 누구를 공격하고 있습니까? 한심한 주장들이에요. 거기에 동조하는 사람들 조금만 냉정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맞나? 이재명 대통령은요, 내란 전담 재판부 추가 특검은 국회가 잘 판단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여당이 운을 뗀 추가 특검 출범에 대해서 국민 여론에 따라 국회가 잘 판단할 것이다. 분명한 건 현재도 밝혀지지 않은 게 많을 것이다. 내란의 진실이 다 드러난 것 같지만 사회에 드러나지 않은 많은 부분이 있는 듯하다. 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정청래 대표가 이 차 종합특검 검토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이렇게 화답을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정청래를 싫어하고 있어요? 이재명 대통령이 정청래를 밀어주고 있잖아. 해석이 안 됩니까? 내란 특검이 끝나더라도 이 상태로 덮고 가긴 어렵다. 특별수사본부든 뭐든 꾸려서 계속 수사를 해야 될 텐데 이 정부가 하는 게 적절할까? 엄청난 정치적 논란이 벌어질 것. 수술을 빨리 끝내야 하는데 수술 때문에 더 큰 고통을 겪지 않을까 복잡한 생각이 든다. 이런 문제까지 국회가 고려하지 않을까 하는데 국회를 믿고 좀 더 기다려보겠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이 발언, 정청래 대표의 발언과 똑같습니다. 정청래 당대표가 이 차 종합특검을 언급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 경찰에 맡기면, 특수본에 맡기면 정치적인 공격을 받을 게 뻔하기 때문에 특검으로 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정청래 대표가 한 워딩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듯 발언을 했습니다. 해석이 안 됩니까? 자, 여당이 추진하는 내란 전담 재판부, 국회가 잘 판단해서 결정할 걸로 믿는다. 국민 여론에 따라 헌법이 부여한 권한을 입법부가 잘 행사할 것이다. 정청래 대표에게 힘을 계속 실어주고 있잖아. 이재명 지지자라면 해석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우겨. 정청래는 이재명 반대로 가고 있다고 우겨. 김어준하고 정청래가 이재명 반대로 가고 있대. 이재명의 적이래. 말 같지도 않은 논리에 휘둘리는 사람들이 저는 더 한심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상식이 있고 생각이 있으면 어떻게 거기에 동조할 수가 있어요. 분노를 조장하고 혐오를 조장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갉아먹는 사람들을 끊으세요. 최소한 우리 진영 사람에게 비판적인 시각을 할 순 있으나 혐오 조장으로 가는 사람들은 다 끊어야 됩니다. 못 끊으면 거기서만 노세요. 이재명 대통령의 이 발언들 어떤 맥락에서 나온 발언인지 잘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